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율법으로 주셨잖아요. 율법과 계명은 우리를 죄악으로 기억나게 할 뿐이지 그 의로움을 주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의 인격 속에서 잘못된 것을 보여주고 또 어떻게 해요? 우리를 깨끗게 의롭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피를 흘리고 또 우리의 일생의 원죄, 자범죄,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청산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의로운 사람으로 인쳐주셨습니다. 또 성경은 말합니다. 의의 흥비를 붙이고 의롭다함을 선물로 받아서 우리 가슴에 간직하라는 말씀을 늘 기억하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네.
왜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입니까? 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 24절 보니까 빌라도도 재판장에서 죄가 없다.
네.
예수란 사람은 죄가 없다.
아멘.
손을 씻었잖아요.
아멘.
그 빌라도 아내도 저 예수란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다.
주여.
많은 종교자 지도자들도 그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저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라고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흠을 잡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는 흠이 많고 죄가 많고 허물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찌 우리가 의로울 수 있습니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죄를 다 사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여서 그 모든 죄에서 사해 주셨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서 사탄 앞에서도 담대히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또 마귀 앞에서 세상 앞에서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 어떤 사람은 꼭 만나면 정말 이쁜 말, 우리 정지훈 목사님 항상 이쁜 말, 좋은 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목사님들을 보면 아유 뭐 여러분 입술이 내게 축복을 가져오냐 내 축복을 남에게 주냐 달려있어요.
할렐루야.
내 입술의 권세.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부정적인 것들은 나를 자꾸 괴롭히는 거예요. 응? 그래서 도저히 사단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도록 우리를 어때요? 죽이고 숨도 못 쉬게 우리를 막 끌고 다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그냥 듣는 얘기인게 하지 여러분 영적인 영안의 눈을 열고 여러분들이 한번 바라보세요. 얼마나 약한 사탄 마귀는 그냥 천사의 모습으로 가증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빼앗아가서 자기 멋대로 그냥 우리를 종으로 삼아가지고 죽이고 그러려고 하는 게 이 사탄의 계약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선하고 복되고 아름답고 귀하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리를 괴롭게 슬프게 아프게 고통하게 하고 여러 가지 모든 세상의 음란한 것, 또 게임 중독, 또한 우울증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스스로 여러분 제가 정말 사단에게 한번 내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었어요. 이놈 악한 사단은 나를 아파트 11층에 살았거든요. 우리 딸이 비가 보슬보슬 오는 날 딱 딸이 누워있고 나는 앉아있는데 내 마음속에서 사단이 시키는 거야. 야, 네 딸 저기 지금 누워있잖아. 베란다에 던지고 너도 거기 떨어져서 죽어. 근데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순간도 주여 하나님은 나의 생명은 주께 달려있나라고 고백할 때 이 악한 사단이 한 길로 들려왔다 일곱 길로 떠나가는 기적을 여러분 체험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친정어머니하고 나하고 모욕을 갔어요. 사단이 나에게 야, 네 혼자 죽으면 외롭잖아. 네 친정엄마 나이 많은데 너 혼자 죽어버리면 네 친정엄마 어떻게 할래? 차를 타고 고속도로 가래. 그래서 제가 차를 타고 고속도로로 갔습니다. 고속도로를 갔는데 그때 우리 어머니가 김금순 권사님인데 내 아픔을 알고 제가 이 모습에서 허리가 이만큼 돼 있는데 이 허리를 요만큼 가도 허리를 마이캉이 안 잠가질 정도로 나를 한 3개월, 3, 4개월 전에 저를 봤던 사람이 저를 몰라볼 정도로 뼈만 남았어요. 혈압이 70에 40. 그러니 우리 친정 어머니가 얼마나 기도를 했겠어요. 이 사단은요 포악해요. 포악해. 악질이야, 악질. 막 우리 친정 어머니한테 막 모욕하고 어디 가냐 막 고속도로로 가야 된다고. 그러고는 우리 어머니를 태우고 고속도로로 갔는데 사단이 나보고 야, 차에 박혀, 차에 박혀. 내 속에서 속삭이는 거예요. 야, 차로 박아, 박아, 박아 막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그럴까? 그리고 이제 박다가 이렇게 박으려고 보는데 또 하나님이 그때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또 이제 또 가다가 야, 저 가운데서 죽으면 너 너무 처절하게 죽으니까 갓길로 가, 갓길로. 그래서 이제 갓길로 갔잖아요. 갓길로 이렇게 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우리 친정어머님이 옆에서 엄청 우리 권사님, 김금순 권사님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그 권사님을 통해서 나를 이제 기도를 옆에서 계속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셔가지고 다시 그 차를 몰고 집으로 왔어요.
아멘. 아멘.
어느 기도원에 갔는데 이제 그 부흥회를 갔는데 그 목사님이 이제 내가 미쳤잖아요. 사단의 종이 됐잖아요. 성령이 어떻게 해요? 사울에게 떠나니까 악신이 임했잖아요. 이 사단이 나를 이제 끌고 다니는 거예요. 성령이 떠나니까. 성령이 충만했을 때는 이렇게 부은 거 손이 얹은 즉 그 질병이 그 자리에서 치유되고 악한 사탄 원수마귀가 담임 목사님, 부목사님, 강도사님 모든 부교역자들이 다 들어가도 가만히 있다가 나만 들어가면 발작을 하는 거예요. 2시간이 넘도록 찬양 기도하면서 그 악한 사탄 원수마귀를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는 기적을 체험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를 행하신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신 여호와를 여러분이 바라보고 믿음으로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집회를 참석하는데 맨 우울증만 걸린 목회자 사모님, 장로님, 사모님 그런 분들 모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헌금이 뭐 있겠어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이 가만 보니까 이제 내가 좀 돈이 있게 보이죠? <laughs> 우리 친정어머니한테 2008년 9년도에 돈 50만 원을 딸을 위하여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헌금을 하십시오, 권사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어머니 가구 두 냅돈을 딱딱 긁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헌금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그 헌금을 받으시고 이 정복순 목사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를 예배해 놓은 영적인 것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들, 감추어진 보화들, 영적인 깊은 것이라도 통탈할 수 있는 영권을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응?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평안을 예비하는 신발을 우리가 신어야 되는데 그 신발이 아니면 우리가 길거리를 걸어가다 보면은 나는 사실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그냥 아무 신발이나 신으면 발이 아프고 쩔뚱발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신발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알고 나는 정말 좋고 아주 그냥 튼튼하고 야무지고 평안한 신발을 신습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평안을 예비하는 복음의 신발, 왜 평안을 비는 예비한 신발을 말씀하셨을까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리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저리 가서도 복음을 전하라고 각 촌에 이렇게 보내셨잖아요. 그랬을 때 70인 제자들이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70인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막 귀신이 떠나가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기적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니까 귀신이 쫓아나가고 기적이 나타났어요.
할렐루야.
너희가 이 땅에서 저 귀신이 쫓아나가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것을 기뻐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안을 예비하는 복음의 신발을 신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또한 빛나는 자리에 그렇게 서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서 죄라는 그런 죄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 모든 죄가 벗겨지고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힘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또한 병든 사람을 치료하고 저주는 사라지고 축복이 다가오고 사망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네. 아멘. 네.
아무리 마귀가 우리 앞에 장애물을 갖다 놓고 시험, 환난, 역경, 고난 우리 앞에 만들어 놓아도 대속해 주신 예수님의 은총의 신발을 신고 나가면 마귀가 한 길로 들어왔다 일곱 길로 떠나가는 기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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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성경은 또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전쟁에 나가는 군사는 어떻게 해요? 그 활이 있지만 또 쏘는 그 불화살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요?
아멘.
불화살은 우리에게 딱 맞으면 죽잖아요. 근데 이 믿음의 방패라는 것은 제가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들었어요.
네.
이 믿음의 방패에 물을 적시고 방어를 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불화살이 와서 이 방패에 물이 젖어 있기 때문에 그 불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불화살로 이제 다 막아서 우리에게 시험, 환난, 역경, 고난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물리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축복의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또 아무 소리가 우리에게 보이지 않고 아무 것이 만져진 바 되지 않아도 이 눈에는 어떻게 해요? 보이지 않은 것들의 증거잖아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자에게 어떻게 해요?
아멘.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지지 않습니다. 우왕좌왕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불화살을 쏘고 우리에게 낭패와 실망을 또 고난을 좌절을 또 버림받는 인생으로 우리를 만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를 주 안에서 온전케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할 때 우리의 영안의 눈을 열어서 능히 물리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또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한다고 말합니다. 투구라는 것은 철모인데 우리 머리를 보호해주는 그런 것입니다. 구원의 철모를 쓰라는 것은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단은 우리의 생각을 제일 많이 씁니다.
주여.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의로운 자로 쓰임을 받냐, 사탄의 종으로 쓰임을 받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 주신 구원으로 우리의 생각을 가득 채워야 됩니다. 나는 행복한 자로다. 나는 축복된 자다.
아멘.
나는 심으로 만족하게 우리를 만들어준 자다.
아멘.
하나님의 최고의 극작품으로 만들어준 사람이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니야.
네.
나는 죄에서 자유한 자야. 나는 천국 시민을 가진 자야.
아멘.
할렐루야. 이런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생각을 우리 머리로 우리의 생각을 지배해야 되는 줄 압니다.
아멘.
그리할 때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를 향해 행하실 일, 그 가운데 역사하실 일을 진취적으로 생각하고 믿음의 투구를 쓰고 나아가면 승리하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은 성령의 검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방어용 무기였지만 성령의 검은 공격용 무기입니다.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어떠한 것보다도 예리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우리에게 공격할 때 어떻게 해요? 마귀가 아무리 자기에게 큰 진을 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확신을 갖고 말씀의 검을 바르게 사용하면 원수를 물리칠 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예수님의 보혈로 값주고 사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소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승리하지 못할 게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40일 금식 후 사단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물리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